존경하는 삼백만 인천 시민 여러분, 경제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희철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신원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인천 발전과 인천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박남춘 시장님과 도성훈 교육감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장기간 사업이 지연되어 주민들에게 실망감을 주고 있는 롯데몰 송도와 그에 따라 시공이 늦어져 시민 불편을 가중시키고 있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인천대 입구역 오 번 출입구 문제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잠시 정면에 있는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롯데그룹은 이천십 년 인천대 입구역 인근 중심 상업지역 에이 원, 에이 투 부지를 송도국제도시 개발유한회사로부터 조성 원가 수준의 천사백오십억 원에 매수하면서 롯데몰 송도의 백화점, 아이스링크, 오피스, 호텔, 극장, 쇼핑몰 등을 망라한 일조 원 규모의 국내 최대, 최대 복합몰을 짓겠다고 약속하고 이천십삼 년 사월 오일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하지만 롯데 측은 마트와 상가, 오피스텔을 건립했을 뿐 핵심 시설인 복합 쇼핑몰 건립은 배후 수요와 사업성 등이 우려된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미뤄왔습니다. 이후 롯데는 송도 인근, 송도 인구 증가와 상권 형성이 이루-, 이루어지고 지티엑스-B 노선 등 교통 인프라 개선이 예상됨에 따라 이천십구 년 칠월 인천경제청으로부터 백화점을 제외하고 호텔과 영화관이 포함된 지상 이십일 층 높이의 복합 쇼핑몰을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완공하는 것을 목표로 최종 건축 변경 허가를 받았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오월 롯데 송도 쇼핑타운 주식회사의 부동산 개발업 사업자 등록이 말소되면서 사업이 또다시 중단됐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재등록 후 사업이 재개되기는 했지만 터파기가 일부 진행된 것 외에는 아직까지는 공사 진척이 거의 없다는 실정입니다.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와 오프라인 매장에 대한 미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또다시 롯데몰 송도 계획 변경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보이며, 그에 따라 당초 계획했던 이천이십이 년 말 완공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런 롯데몰 송도 조성공사의 기존 계획 철회와 공사 지연은 고스란히 송도 주민의, 인근 주민의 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인천대 입구역 출입구는 이천구 년 칠월 개통과 동시에 이 번, 사 번 출구가 설치됐고 이천십사 년 사월 일 번 출구가 설치됐습니다. 삼 번 출구 이랜드몰 연결 통로와 오 번 출구 롯데몰 연결 통로는 해당 쇼핑몰이 완공되는 시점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오 번 출구 롯데몰 연결 통로 가벽은 이천구 년 칠월에 설치되어 롯데몰 송도 지하도와 연결 개통이 지연된 채로 십 년 이상 방치되고 있습니다. 인천대 입구역 주변 입주 세대 현황입니다. 인천대 입구역 주변에 아파트와 오피스텔에 약 육천 세대 일만 구천여 명이 입주해 있고 유동인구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오 번 출구 예정지 인근의 경우 약 삼천 세대 주민들이 오 번 출구를 이용하지 못하고 일 번이나 사 번 출구로 나와서 다시 횡단보도를 건너 우회하는 불편을 감수하고 있고 어르신, 장애인 등 교통약자들이 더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인천대 입구역을 이용하는 수많은 시민들은 수년간 고통을 감내하면서 오매불망 롯데몰 송도의 준공만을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천경제청에서는 공사 착공 기한은 있지만 준공 기한은 없다면서 언제 개발해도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물론 영리를 목적으로 경영하는 민간 기업의 개발 계획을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출입구 개설은 민간 기업의 처분에만 의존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본 의원은
롯데 송도 쇼핑타운 주식회사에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경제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기업은 사회적 요구에 적극 부응해야 하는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롯데에서는 롯데몰 송도 조성공사를 계획대로 실시하고 공사를 진행함에 있어 인천대 입구의 오 번 출입구 개통공사를 최우선으로 시공해서 조속한 시일 내에 출구가 연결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십시오. 또한 시장님께서는 롯데 측의 오 번 출입구 개통공사를 지연할 경우 롯데 쇼핑몰 연결 통로와는 별도로 외부 출입구 설치 공사를 검토하셔서 주민 이동권 향상과 교통약자 보호, 시민 통행 편의를 확보하여 주십시오. 인천 시민과 지역 주민 불편 사항 해소를 위해 롯데 쇼핑타운 주식회사와 시장님께서 다시 한번 부탁, 시장님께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최선의 결과를 기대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